네, 1년생 엄나무 오늘 일부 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년생인데 엄청 큰 놈도 있고 뿌리가 엄청 좋은 놈도 있고, 좀 작은, 상대적으로 작은 놈도 있고, 들쭉날쭉합니다. 오늘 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년생 엄나무들을 이식했습니다. 땅에 수분도 굉장히 많고요. 밭은 그 표면만 살짝 얼어 있어서 이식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이었습니다. 네, 너무 예쁘게 이식이 잘 되었습니다. 네, 너무 어린 놈은 이렇게 표시를 내서 작업하다가 밟지 않도록 해뒀고요. 네, 1년생 엄나무 이식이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. 올 3월 달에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식은 이쁘게 잘 되었습니다.